통증이 발생하는 원인은 어, 염증이 생겨서 통증이 오는 건데, 그 염증은 어떤 외적인 힘에 의해서 그 안에서 인대가 늘어나거나 연골이 닳거나 하는 그런 이벤트가 생겨서 염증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염증을 가라앉힌 데는 소염제가 필요할 수, 필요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약을 먹는 게 도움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렇게 약을 먹고 통증이 없어지면 수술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늘상 아픈 게 아니고 그런 염증이 생길 때 어, 이 무지외반증 통증이 오는 거지 뭐 늘상 아픈 건 아닙니다. 그래서 심해지기 전까지는 어, 그런 보존적인 요법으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병원에 오시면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저 통증 모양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통증이 가장 그 절대적인 기준인데, 그 심하지 않은데도 통증이 심한 사람이 있고 그 엑스레이상 심한데도 통증이 별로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엑스레이 심해도 통증이 별로 없으면 수술 안 하고, 그 경우는 이제 보조기 정도 착용하고 좀 더 지내다가 좀 더 아플 때 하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통증이 대략 삼 개월 이상 약을 먹었는데도 삼 개월 이상 계속 그 호전이 없고 아플 때, 그럴 때는 이제 한번 건네볼 수 있죠. 환자분 입장에서도 언제까지 내가 이걸 약을 먹어야 되나 이런 고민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삼 개월 이상 치료해서 안 되면 수술을 권하고 있습니다. Case by case, 경우에 따라 다릅니다. 나는 시간적 여유가 없다. 그리고 누가 나를 옆에서 도와, 도와줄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양쪽 해도 됩니다. 그러나 내가 생활을 내가 챙겨야 되고 누가 이렇게 챙겨줄 사람이 별로 없다. 그러면 한쪽씩 하는 걸 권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걸어야 되는데 한쪽을 걸을 수 있는 거하고 양쪽 해서 양쪽 다 뭐 제대로 못 걷는 거하고는 차이가 크잖아요. 그래서 보통 일상적인 경우는 통상적으로는 대부분이 한쪽씩 하는 걸 권하고 있습니다.